케이비오 대한민국 프로야구의 역사를 낱낱이 알아보는 시간 크보실록 천구백팔십삼 년 시즌 시작합니다. 와. 네, 저는 진행을 맡은 홍승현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해주실 두 분 모셨는데요. 양정욱님과 오연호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가 축하할 일이 하나 있어요. 오!
아,
딱 봐도
저희가 지난번보다 시설이 좋아진 게 느껴지실 텐데 저희가 거의 준 프로급의, 아니죠, 프로급인가요?
아주 좋은
그렇죠.
그렇죠.
프로죠.
프로죠.
프로 프로급이죠.
그러니까 저번 해가 팔십이 년을 찍었잖아요. 그때가 이제 세미 프로였다가 이제 팔십삼 년부터 좀 본격적인 프로가 됐듯이 저희도 이제
여기 저희도 이제
멘트가,
팔십삼 년 시작할 때부터 본격적인 좀 그런 시설에서 시작을 하게 됐다.
때 때깔이 다르지 않습니까 지금?
멘트가 기깔나네요. 네, 뭔가 이 전문적인 곳에서 저희가 또 <laughs> 재밌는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예.
자, 이번에는 프로 두 번째 시즌이에요.
네.
천구백팔십삼 년.
그렇죠.
그 천구백팔십삼 년에는 무슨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팔십삼 년에는 좀 여러 사건들이 많았죠. 좀 안 좋은 사건들도 많았고요.
음,
뭐 대표적으로는 이월 이십오일에 이웅평이라는 북한의 군인이 비행기를 몰고 귀순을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막
아,
음.
공습 경보가 울렸던 뭐 그런 사건이 있었고요.
아,
중국에서 당시에는 중공이라고 불렸던 중국에서 민항기가 또 불시착해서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또 뭐 그런 또 소, 소련, 지금 러시아죠.
소련.
거기서 이제 대한항공 여객기를 격추하는 사건도 있었고요.
아, 유명한 사건이죠.
그렇죠.
네, 이건 뭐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또 배철수의 음악 캠프를 하시는 배철수 씨가 방송에 나왔다가 이거 감전 사고를 당하셨던,
<gasps> 진짜요?
아, 맞아, 맞아.
네, 아,
저희 학교 선배님이세요.
아, 아, 예,
제가 항공대에 나와가지고,
항공대
예.
네, 배철수, 네, 선배님.
활주로, 네, 네, 그런 안 좋은 안타까운 일이 있었고요.
아, 사고를 당하셨구나.
또 다른 쪽으로 보자면 이제 또 우리 저희 야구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축구 K리그가 팔십삼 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아, 일 년 늦었네요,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야구보다.
팔, K리그가 팔십삼 년 오월 팔일에 시작을 했고요.
아,
그리고 또 당시에 그 청소년 대표팀이 멕시코에서 열렸던 세계 청소년 축구 대회에서 사 강까지 올라갔습니다.
어,
당시에 그래서 붉은 악마 열풍이 일었던 뭐 그런 여러 일이 팔십삼 년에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이때 시월에 이제 아웅산 묘소 테러 사건이 하나 있었거든요. 국가적으로 상당히 큰 사건이었기 때문에 또 빼놓을 수가 없는 사건인데 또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이게 또 한국 시리즈랑 연관을 또 가지게 됩니다.
그렇죠.
어,
그리고 이제 야구 약간 내적인 사건 중에 하나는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에스케이비알이라고 한국 그 야구 기록 연구회라는 게 생겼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잠깐 이 책을 들고 왔는데 이제 여기서 만든 책자거든요. 그래서 날짜는 팔십사 년도인데 어쨌든 처음 생긴 게 팔십삼 년도거든요.
아, 그때부터 만든 책이네요.
그래서 이제 그렇죠. 한국 야구 기록 연구회라는 이름으로, 그러니까 요즘에 세이오매틱스 이렇게 한다고 했을 때 그게 에스에이비알이잖아요.
음,
여기가 이제 에스케이비알로 이제 당시에 좀 연구 시작을 했고, 어찌 보면 지금 한국 야구학회가 약간 이어받으려고 하고 있는 뭐 그런 느낌도 좀 있었죠.
네. 아, 아, 그런
네.
예.
시초가 되는 단체.
예, 그렇죠.
책을 한번 살펴봐도 될까요?
예, 예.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상당히 그 시대 치고는 엄청 숫자적으로 분석을
어, 되게, 음,
네.
많이 해놓은 책이고요.
그러네요. 되게 퍼센테이지 이런 게 좀 많이 나오고,
예, 그러니까 막 사실 더블유알씨 이런 것도 그 W는 아닌데 알씨 개념도 나오고 어쨌든 뭐 상당히 보면
알씨, 네.
어, 그러네요.
앞서간 책이라는 거를 조금 알 수가 있습니다.
되게 옛날 책인데도 불구하고 요새도 쓰는 자료들을
그렇죠.
그렇죠.
기반으로 어, 되게 신기한 책이 있습니다.
예.
한국 프로야구 기록 분석지.
예. 예. 어쨌든
어, 와,
희귀한 겁니다. 제가 구했습니다.
예.
<laughs> 어떻게 구하셨어요?
거의 있는 건데
어떻게 또 쇼핑 중독되다 보니까 이게 하나씩 건져지더라고요.
매일 이것만 검색하고 앉아 있으니까
예.
아, 그래서 오늘 의상도 이 쇼핑의 결과물인가요?
아, 예. 그럼요. 이건, 이건 이제 미국에서 제가 이, 제가 이베이에서 이게 했던.
미국에서요? 아, 진짜요? 뒤에 이 태평양이라는 글씨가 써 있거든요. 근데, 아, 궁금합니다.
궁금하시죠?
<laughs> 이따가 오늘 한번 이따가 돌아서 보여주시는 걸로.
네. 아, 한, 그렇죠. 한번 제가 한번 뒤돌아 드리겠습니다.
<laughs> 첫 시즌의 마무리쯤에 언급된 내용이 있어요. 재일동포 관련된 얘기였는데 천구백팔십삼 년에 그러면 제일도, 재일교포가 어떻게 합류하게 된 거죠?
네. 원년에 시즌을 진행하다 보니까 뭐 해태 같은 경우에는 한 시즌을 팔십 경기를 해야 되는데 선수가 막 열 몇 명으로 시작하고, 네.
네. 아, 너무 혹사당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선수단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김성환이, 김성환 선수가 삼 루도 갔다가 투수도 했다가 일 루도 했다가 지명타자도 했다가, 그리고 또 이제 삼미가 압도적으로 꼴찌를 했잖아요.
듣다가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거의 칠 할 때 가까운 팀이 두 팀이 있고, 거기에 반면에 일 할 때 팀이 하나 있고, 그러니까
일, 일할 때 팀 있고 예.
깔아주는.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전력이 양극화가 너무 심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걸 전력 평준화를 위해서 대책이 필요하다.
아,
그래서 이제 대책으로 내놨던 게 재일교포 수급이었습니다.
아,
일본 프로야구 재일교포의 거두라고 할 수 있는 장훈 선생, 그, 네,
아, 유명하신 분이죠.
예.
네, 네, 통해서 이제 여러 선수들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레전드죠, 레전드. 음,
첫 들어오게 된 천구백팔십삼 년에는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최하위 삼미 슈퍼, 네, 하고 처음에 선수가 얼마 없었던 해태 타이거즈 이 두 팀의 선, 두 팀에만 재일동포 선수가 들어오게 됩니다.
네. 삼미 슈퍼스타즈의 음, 어,
그렇게 해서 일단 삼미는 투수 장명부 그리고 내야수 이영구 선수가 들어오게 됩니다.
음,
어, 뭐 뒤에 말씀드리겠지만은 장명부 선수는 되게 거물급의 선수였고요.
유명하죠.
이영구 선수는 이제 아, 나쁘게 좀 천하게 말하면 말동무?
그렇죠. 같이 따라온 느낌이죠.
네, 네, 후배를
아,
예.
이제 챙겨온 거죠.
예.
아,
챙겨준.
네, 네.
의리가 있었네요.
어떻게 보면 이영구 선수도 이 군에서는 잘했는데 일 군에서 기회가 없다 보니까 한국에서 좀 기회를 받기 위해서 왔던 그런 측면도 있었습니다.
아, 아,
그리고 이제 해태는 투수 주동식 그리고 포수 김무종 이 두 선수가 들어오게 됩니다.
음,
주동식 선수는 언더핸드 투수였고요.
오,
당시에 이미 사십팔 년생인가 그랬으니까 나이가 좀 있었죠. 현역 생활의 마지막을 이제 한국에서 하고 싶어서 왔다고 볼 수도 있겠고요.
아,
그리고 김무종 선수는 앞서 말씀드렸던 이영구 선수하고 teammate였다고 해요. 뭐
아,
음.
룸메이트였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근데 일 군에서는 이 선수도 활약이 거의 없었습니다.
아. 재일교포 선수들의 실력은 대충 어느 정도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지금 외국인 선수가 들어온 거랑 비슷하다고 봐야겠죠?
그렇게 봐야겠죠.
아,
근데 이제 사실은 일단 근데 그 선수들은
네.
아,
어쨌든 프로라는 생활을 해본 선수들이고 여기는 프로를 안 해본 선수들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어쨌든 간에 이제 그러니까 거기서 일단 차이가 많이 났지 않았을까 좀 그런 생각이
그렇죠.
음, 경험의 유무로
들어요.
네.
이렇게 좀. 네, 그렇게 재일교포가 합류하게 된 천구백팔십삼 년 시즌이고요. 천구백팔십삼 년 선수들을 얘기하다 보면은 저희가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 그, 차, 그 전해의 일이 있어요.
네.
바로 세계야구선수권 대회였는데요.
그렇죠.
이건 저도 아는 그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예.
김재박의 개구리번트.
아, 그렇죠.
아,
유명하죠.
이렇게 <laughs> 네,
예.
정답이네요.
예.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이게 이제 세계야구 선수권대회가 지금은 이제 더블유비씨랑 월드베이스볼 클래식이랑 통합해서, 아, 프리미어였나요?
음,
아무튼 네, 통합해서 없어졌는데 약간 통칭 야구 월드컵이라고 해서
야구 월드컵.
예.
이제 이 년마다 한 번씩 열렸던 아마추어 대회였는데요. 이게 서울에서 제이십칠 회 대회가 팔십이 년에 열렸습니다.
어,
이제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유치를 해놓고 이게 잠실 운동장은 만들기로 했는데 야구장이 안 만들어져서 개최권을 반납한다 만다 하다가 결국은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근데 이 선수 구성을 해야 되잖아요.
네.
선수 구성을 하다 보니까 팔십이 년도에 프로야구가 생겼죠.
네.
그러면 프로야구에 가는 선수들은 어쨌든 스타 플레이어들인데 그런 선수들은 대표팀에도 못 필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케이비오하고 이제 아마 야구협회하고 이제 협상을 하는 거죠.
아,
이제 누구를 데려갈 거냐, 누구는 안 된다.
아,
약간
이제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말하자면 프로에 뛰는 선수는 아마야구 대회에 못 나가도록
누구는 리그를
그렇죠.
돼 있으니까 이제 그거를 아마야구 대회 세계 야구 선수권 대회에 나가려면 그 선수들은 프로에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선수를 묶어놔야 되니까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지금 말한 대로 좀 그런 과정이 좀
네.
네.
있었다는 거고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협상을 통해서 나이가 있는 선수들은 프로로 보내자. 그래서 이제 당시 오십 년대 초중반생이었던 김용희, 김봉현, 이선희 이런 또 배-, 국가대표에서 이미 여러, 여러 해 활약했던 선수들은 프로로 갑니다.
음.
그래서 이제 나머지 선수들이 대회를 준비하는데 대회를 준비하던 도중에 또, 또 유명한 최동원, 김재박, 김일권 이 선수들이 난 프로로 가겠다 이렇게 했던 거죠.
아,
이제 최동원 선수랑 김재박 선수는 남게 되고요. 김일권 선수는 무단 이탈이라고 해야 되나?
이라고 이탈을 그 또 뭐 중간에 본인 또 소명하신 건 있어요.
무단이탈이요?
어쨌든
네.
아,
근데 이제 그 당시 알려지긴 어쨌든 어쨌든 무단
알려지기로는 무단 이탈.
알려지기로는 무단이탈.
이탈을 했고 또 본인 최근에 한 몇 년 전에 인터뷰하신 거 보면 다른 이야기가 있는데 뭐 어쨌든 그래서 무단 이탈을 한 걸로 되고
네.
그렇죠.
어, 김일권 선수의 무단이탈 사건.
당시 알려지기로.
예.
그리고 이제 해태로, 김일권 선수는 해태로 가게 되고, 당시에 기사를 보면은 이제 거의 한 달에 백만 원씩 이제 월급적으로 주기로 한 거죠. 이 나머지 선수들한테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대회가 팔십이 년에 열리게 되는데요. 뭐 여러 선수들이 나왔습니다만은 이 팔십이 년도에 그래서 프로에 못 갔던 선수들이 팔십삼 년도에 대거 프로로 오게 됩니다. 대회 내용은 어차피 간단하게 프로 아니니까 팔 승 일 패로 한국이 우승을 했고요. 풀리그인데 풀리그에서 팔 승 일 패를 해서 우승을 했고요.
와.
마지막에 잘 알려진 대로 김재박의 개구리번트 그리고 한대화의 역전 스리런 이렇게 해서 우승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끝나고 여기 선수들이 이제 프로로 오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프로로 왔던 선수들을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김시진, 최동원, 임호균, 오영일, 그리고 포수 심재원, 김진우, 한문연, 그리고 내야수 정구선, 한대화, 김재박, 박영태, 이선웅, 그리고 외야수의 이해창, 박종훈, 장효조, 유두열, 김정수 이 선수들이 입단을 했습니다.
음,
정확히 얘기하면 김재박 선수는 사실 대회가 끝나고 한 이 주인가 삼 주 후에 팔십이 년도 시즌 막바지에 입단을 해서 몇 경기를 뛰었습니다.
아,
세 게임인가 나와서
네.
네.
아마 안타는 못 쳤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네.
예.
아, 근데 되게 신기하네요. 지금 제 야구에 늦게 입문한 저가 듣기에는 이제 감독님들이 실제로 경기를 뛰셨다는 거를 생각을
그렇죠.
그렇죠.
하니까 되게 새롭네요.
예.
이 선수들이 프로로 오면서 좀 진정한 프로야구, 프로리그가 시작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왜냐면 진짜 스타 플레이어들이 많이 빠진 상태에서 팔십이 년도에 시작을 했고 이제 팔십삼 년도에는 이제 진짜 풀 최고의 야구 재능들이 모여서 한
그쵸.
그렇죠.
리그는 팔십삼부터 했으니까 그 차이가 생긴 것 같아요.
아, 본격적으로.
예.
그렇게 재능이 있는 선수들이 합류하게 된 시즌인데요.
그러면 그 일 년간 리그를 운영을 해보고 좀 여러 가지를 바꿨을 것 같은데 혹시 어떤 어떤 점이 바뀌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일단은 경기 수가 좀 늘었고요. 그래서 이제 원래는 팀마다 총 팔십 경기씩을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팀 간 십육 차전 한 거죠.
그쵸.
근데 이제 백 게임으로 바뀌어서 이제 팀 간 이십 차전씩 해서 바뀌게 됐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생겼어요. 시범 경기가 생겼어요. 그래서 팔십이 년도에는 따로 없었는데 이제 시범 경기가 생겨서 어 이제 총 십삼 차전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범 경기에서는 첫 우승을 또 오비가 했고요.
아, 아, 오비는 역시 강팀이네요.
예, 그러니까 전년도에 우승을 하고 마침 또 했고 꼴찌도 마침 삼미가 또 꼴찌를 했어요.
음, 아, <laughs> 안타깝다.
그래서 오비가 사 승 일 패, 삼미가 일 승 일 무 삼 패. 예, 그렇게 했던 걸로 나왔습니다.
아,
시범 경기의 전통적 강자 롯데는 어땠나요?
롯데는 딱 오 할 이 승 이 패 했습니다.
아,
롯데는 오 할.
예, 예.
아,
시작부터 오할로 시작했네요.
그렇죠.
아,
이 정도면 뭐 잘했죠, 사실.
잘했죠.
예.
네.
두 분 그 팬심이 약간 녹아들어 있는.
아니 저 태, 저 태평양인데 예, 저는
저는 뭐, 저는 뭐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그 입장 수입 관련된 부분인데 처음에는 팔십이 년도에 이제 전체 수입을 다 한 번에 모았어요.
어, 궁금해요. 네,
각 팀에서 열심히 할 별로 동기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걸 이제 장기적으로는 지금 하는 식의 그런 독립채산제로 가야 된다. 말하자면은 그 구장 수입을 그 구장이 먹도록, 홈팀이 먹도록 하는 식으로 가야 되는데,
아, 그렇게 해야 이제 마케팅이나 이런 거에 투자를 하게 되니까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 과도기가 지났던 게 팔십삼 년도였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는 반독립채산제라고 해서 이제 구장별로 일정 인원까지는 공동분으로 넣고 일정 플러스분은 네가 해라.
아, 아, 추가 플러스 알파.
약간 택시 사납금 내는 느낌으로 이제 얼마까지는 공, 회사에 내고 나머지는 네 수입.
아, 아,
약간 그런 식으로 가져갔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뭐 그렇게 하고 팔십사 년도에는 그걸 이제 금액이 아니라 비율로 하다가 뭐 바, 바, 바뀌고 바뀌고 해가지고 약간 뭐 그런 식으로 바뀌어 왔다.
바뀌고 바뀌고 현재의 모습으로. 아,
홈 몇 프로, 원정 몇 프로 이렇게
예.
어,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사령탑에
가져가는 식으로.
예.
대해서 알아볼 차례인데요. 감독님들은 어떻게 어느 분으로 시작을 했나요?
팔십삼 년도가 진짜 제가 뒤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감독이 정말 많이 바뀐 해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느낀 게 특히 이제 팔십이 년, 팔십삼 년도 이런 초기가 프로야구 다 처음 하다 보니까 다들 조급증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아, 그렇죠.
보니까 조금 진짜 한 열 몇 게임 하고 못하면은 감독, 감독 문제 막 이런 식으로 바꾸고 바꾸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팔십삼 년도에도 이제 시작할 때가 이제 삼미 같은 경우에는 감독이 총 네 명이 들어왔고요.
<laughs> 조급증이요? 바로 바꿔버려. 아,
일 년 동안 결과적으로 어 이제 엠비씨는 엠비씨도 네 명,
아, 아,
그 롯데 두 명, 삼성 두 명, 그다음에 이제 해태가 해태는 이제 김응용 감독이 새로 와서 쭉 갔고 오비도 김영덕 감독이 쭉 갔습니다. 근데 나머지 팀은 지금 막 두 명, 세 명, 네 명씩 오니까 막 정리하면서도 헷갈리는 그런
혼란 그 자체.
아,
예, 아주 혼란스러운 시기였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좀 자세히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독님이 이렇게 많이 바뀐 시즌이 있었나 싶네요. 근데, 아,
아마 이게 제일 많이 바뀐 게 아닐까 제 생각엔 그래요.
네.
역대 역사 중에서 거의 손에 꼽히게 많이 바뀌었던 그 천구백팔십삼 년이었습니다.
예, 예.
네, 사령탑에 대해서 대충 알아봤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신인 선수들도 궁금하거든요.
예.
혹시 저희가 알만한 유명한 신인이 있었을까요?
그러니까 아까 세계야구 선수권대회 복귀한 선수들이 제일 유명한 신인을 할 수 있는데 이제 소위 이제 최동원, 김시진 이런 선수들,
음, 스타 플레이어들. 아, 두 분은 레전드죠.
네.
그렇죠.
<laughs>
그리고 이제 뭐 장효조 이런 선수들도 뭐 그 당시 어쨌든 신인으로 한 거죠. 예.
아,
김재박 뭐 이런 선수.
김재박도 뭐 그래서 상당히 이제 좀 이제 이름 들어봤다는 분들이 본격적으로 좀 들어오기 시작한 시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
순수 신인 중에는 아까 대표팀에서 합류했던 선수 중에는 뭐 한대화 선수 뭐 그런 뭐 그리고 그렇게 유명하진 않습니다.
어.
롯데에서만 유명한 박영태 선수 이런
예.
왜 롯데에서만 유명한 선수죠?
거 아주 공무원으로서 거의 삼, 거의 장기 근속하셨던
어, 예. 롯데에서 정말
아, 철밥통을 지키신
아니 장기 잘
철, 철밥이라고 안 했습니다.
분인가요?
저희는
저, 저희는 저희는 그냥
아, <laughs>
장기 근속하셨던 장기 근속 하셨고,
장기 근속하셨던 네.
오래오래 활약하신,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네.
삼십 년 가까이 장기 근속하셨던 네.
그래서
아,
선수뿐만 아니라 또 이렇게 다양한 보직에서
코치 수석 코치까지 하시면서 네.
아, 롯데에 좀 긴 역사를 함께 하신 분이네요.
그렇죠. 예, 예.
네. 아무튼 그런 선수들이 있었습니다.
음.